할렐루야, 새벽 묵상입니다. 오늘도 묵상 1시간 기도, 성경 10장 읽기로 영적 보약을 챙기세요. 오늘의 새벽 묵상, 복음을 헛되이 믿지 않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고린도전서 15장 1절에서 8절. 토요일은 복음, 제자, 소명을 묵상함으로 예수님을 닮아가는 복제소가 되었으면 합니다. 복음을 잘 깨달아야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가 되고, 제자가 되어 주님이 주신 소명을 이루어야 우리의 인생이 의미가 있지 않겠습니까? 성령을 받은 제자들에 의해 복음이 사방에 퍼졌습니다. 사도 바울은 늦게 예수님을 만났지만 복음을 깊이 깨달아 여러 나라에 다니며 복음을 전하였지요. 빌립보와 데살로니가와 고린도에 가서 복음을 전하고 그런 도시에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고린도의 교회가 여러 가지 문제가 있을 때 편지를 통해 가르치면서 다시 복음 얘기를 꺼냅니다. 1절 2절 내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을 알게 하노니, 너희에게 이미 전한 복음인데 다시 알게 하노니 내가 전한 그 말을 굳게 지키고 헛되이 믿지 아니하면 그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으리라. 복음을 잘 듣고 잘 알고 잘 믿으면 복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는다는 말씀이지요. 복음은 구원으로 이어지기에 잘 알고 잘 믿어야 합니다. 복음의 핵심은 십자가와 부활입니다. 3, 4, 5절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었다가 성경대로 다시 살아나사 사흘 만에 살아나사 제자들과 형제들에게 보이셨다. 예, 그리스도께서 성경대로 십자가에 죽으시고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신 것이 복음의 핵심입니다. 십자가와 부활은 이미 구약에 예언되었기에 성경대로 죽으시고 살아나신 것이죠. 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이 우리에게 복음이 되어 구원에 이르게 할까요? 왜냐하면 예수님의 십자가는 우리 죄를 위하여, 우리 죄를 대신하여 죽으셨기 때문입니다. 죄는 반드시 해결되어야 합니다. 빛과 같습니다. 시간이 지난다고 자동적으로 사라지거나 없어지지 않습니다. 단지 우리 기억 속에서 생각나지 않을 뿐입니다. 우리 기억 속에서 생각나지 않아도 하나님 심판대 앞에 서면 모든 죄들이 드러나서 책임을 져야 합니다.
심판을 받고 형벌을 받아 영원히 꺼지지 않는 불못인 지옥에서 영원히 고통당하게 되는 것이죠. 죄는 사라지지 않습니다. 해결되어야 합니다. 어떻게 해결될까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 모든 죄값을 다 지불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가 복음인 이유입니다. 모든 죄값을 해결했기에 예수님의 십자가가 복음인 것이죠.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을 듣고 굳게 지키고 헛되이 믿지 아니하면 구원을 받습니다. 십자가 복음을 굳게 믿고 제자의 길을 걸으며 주신 소명 잘 이루는 토요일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예수님을 닮아가는 복제소가 되기 위하여 복음을 다시 묵상하고 제자의 길을 걸으며 주신 소명 잘 이루기를 원합니다. 힘이 없고 연약할 때마다 성령으로 다시 일으켜 세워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입니다. 첫째, 복음 제자 소명을 깨달아 주님을 닮아가게 하소서. 두 번째, 내일 주일을 사모하며 오늘 잘 준비하여 주일의 은혜를 풍성히 누리기를 원합니다. 찬송 268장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하며 복음을 나누는 복된 하루 되세요. 아멘.